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 듣는다, 이 히브리어로는 이제 쉐마라고 하죠. 아, 이 단어는 단순히 이 귀로 이렇게 소리를 받아들이는 그 일만을 이제 이야기하는 단어가 아니죠. 이 거기에는 순종하다라는 뜻도 이 첨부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들음으로 인해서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고 또 그 마음대로 행위도 이렇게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듣는가, 또 누구에게로부터 그것을 듣는가가 참으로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이 많은 경우 정말 사람들의 말, 누군가의 무엇을 듣는가, 그걸로 인해서 저희의 인생이 이렇게 바뀌거나 또 인생의 앞날이 정해지는 그 이정표가 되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이 오늘 요아스의 왕의 스토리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가 되는 것이죠. 그가 어린 시절에는 정말 믿음이 좋았던 그 제사장 여호야다의 손에 이렇게 키움을 받고 또 교육을 받으면서 이 선한 왕으로서 이 나라를 또 이 잘 다스리고 또 하나님을 잘 섬기는 그런 왕으로 이렇게 자라게 되었어요. 아, 성인이 그런, 그런데 이제 성인이 되면서 어, 악한 방백들의 또 말을 이렇게 따르게 되면서 어, 그가 어, 그 또한 이 악한 왕으로 이렇게 변질되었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 대신 이 권력자들의 그 아첨의 말에 홀리게 되면서 이 하나님을 버리게 되고 또 이 우상을 쫓는 그런 이 죄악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이 저희도 오늘날에 어, 세상의 목소리들이 있죠. 예, 뉴스들로 뭐 이렇게 울려 퍼지는 소리들이 있고 또 주위에 이 교만한 자들의 또 말들, 어, 그 말들에 저희가 홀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런 이 시끄러운 소리들 가운데 이 하나님의 진리를 추구하는 어, 그런 신앙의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기를 저희가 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저희에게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가 어때요? 가장 큰 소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세상의 소리가 커질 때 하나님의 소리는 작아지죠. 하지만 하나님의 소리가 가장 클 때는 어때요? 세상의 소리와 이 죄악의 또 교만한 자들의 소리가 이 작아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큰 소리로 제일 큰 것으로 켜놓고 저희가 매일 그 말씀을 듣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거기에 정말 참 생명이 있는 것이고 또 주님께서 항상 그 말씀을 듣는 자에게 어때요? 이 준비해 주신 은혜와 이 축복이 있죠. 그것을 저희가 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저희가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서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유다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절하매 왕이 그들의 말을 듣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버리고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겼으므로 그 죄로 말미암아 진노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니라 말씀합니다.
이 여호야다 제사장은 요아스에게 영적 아버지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왕으로서 또 이 하나님의 종으로서 어떤 성품을 지녀야 하는지를 또 이렇게 교육하였고, 또 정치적인, 어, 정치적인 결정에 있어서도 이 하나님 앞에 무엇이 그른지 또 무엇이 옳은지를 이렇게 알려주면서 어, 바른 길로 이렇게 인도해준, 인도하게, 어, 인도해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요아스는 이제 여호야다의 제사장을 통해서 좋은 신앙 교육을 받으며 자란 왕이었지만 그 신앙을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 지키는 법은 또 이렇게 익히지를 못했던 거예요. 이 성도님들, 이게 저희가 이제 교회 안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듣게 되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육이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늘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매일 말씀을 주실 때마다 그냥 좋은 말씀이다 이렇게 주신 것이 아니라 어때요? 이렇게 사는 것이 주님 앞에 어, 기쁨이 되고 또 옳은 것이라는 것을 교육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그 교육을 받은 저희는 어때요? 그것을 실천하면서 유지하는 그런 실력을 저희가 또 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 순종이 단지 그냥 행위에만 이렇게, 어, 이렇게 제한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뭐예요? 저희가 실천하면서 훈련하는 그런 과정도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늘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여호야다가 그래서 이제 죽은 후에 그의 자리가 이제 부재했을 때 이 의롭지 못한 방백들이 자신들의 그 정치적인 이제 유익을 위해서, 유익을 취하기 위해서 아첨하는 말로 이제 왕에게 이렇게 접근한 것이죠. 이 요아스라는 이 인물, 이 왕이 어, 일곱 세, 어, 칠 세에 이제 왕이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어린 나이에 이제 왕이 된 인물이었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하들이 이렇게 앞에 와서 절하면서 그를 추켜, 추켜 세워주고, 어, 또 충성을 맹세한 어, 그들의 말을 들으니까 어때요? 그게 진짜 충성인 줄 알고 이제 그들의 말을 이렇게 잘, 어, 이렇게 귀담아 듣게 이제 된 것이죠. 이 어린 시절부터 들어왔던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사람의 말이 너무도 더욱 이렇게 달게 이제 들리게 되었던 것이에요. 이 결국 그 말, 말들을 이제 듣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의 뜻은 이제 뒤로 하게 된 것이죠. 이 사람들의 그 소리에 따라 움직이는 결국에는 그런 허수아비와 같은 이 왕이 된 것이에요. 이 저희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의 삶 가운데 부재할 때 그 빈자리는 반드시 다른 소리로 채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칼빈이 그런 얘기를 했죠. 인간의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런 마음, 그런 죄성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등, 음성을 듣기를 멈추면 반드시 그 안에는 이 세상의 소리로 채워지기 마련이라는 것이죠. 이 사람들의 소리가 지혜롭게 들리고 또 혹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저희의 마음 가운데 정말 이 중립이라는 것이 없는 것이에요. 사람의 말을 듣거나 이 세상의 소리에 홀리거나 아니면은 하나님 말씀에 이렇게 경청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소리에 이렇게 경청하게 되고 거기에 쏠리는 사람, 그 결과는 어때요? 어, 하나님의 진노뿐이라는 것이죠. 잠시 쾌락이 이렇게 존재하겠지만 이 결국에는 오늘 요아스의 왕의 이 최후와 같이 정말 왕실의 묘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어, 그런 어떻게 보면은 저주받은 이제 인생의 그 상징인 것이죠. 그런 무너진 인생이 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전혀 지혜롭지 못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저희도 어, 이 저희가 금요일 어, 집회에서도 배웠죠. 주신 명령대로, 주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에도 이 말씀대로 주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늘 말씀 중심의 삶을 추구하는 것이 이 바른 성도의 자세라는 사실을 저희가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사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려 하심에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경고하였으나 듣지 아니하니라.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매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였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스가랴를 통해 이 왕과 백성들에게 경고를 하셨어요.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일에 무슨 부족함이 있었다고 아무 능력 없는 우상에게 마음을 주고 거기에 가서 예배하는 그런 죄악을 지금 저지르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예, 겸손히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의를 행하고 또 이웃과 화평을 누리는 그 일이에요. 그 일에 그저 충성되이 순종하며 이제 살아가면 될 터인데, 아, 왜 그 복을 스스로 이렇게 차버리는 것이냐, 이렇게 묻고 계신 것이죠. 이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그것이 결국 하나님과 맺은 그 생명의 언약, 그 축복의 언약을 파기하는 일이 되었다는 말씀이에요.
이 왕이 하나님과 맺은 관계를 끊었으므로 이 하나님께서 정말 이 예루살렘과 유다를 보호하시는 그 은혜, 또 함께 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은혜가 그들로부터 이렇게 거두어졌다, 이렇게 또 선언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런 두려운 이 경고의 말씀 안에, 그 말씀 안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의도가 이제 있었다는 것이죠. 그 의도가 항상 뭐예요? 이 하나님은 항상 어, 주님의 백성들이 죄를 지은 다음에 어, 돌아오시기를 항상 바라시죠. 이 돌아오라는 그 하나님의 의도가 그 안에 있다는 사실을 저희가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가고 있는 길, 이 길이 틀린 길이니 정말 심판, 그 징계가 임하기 전에 뭐 돌아서라라는 하나님의 그 어떻게 보면은 긍휼의 이 음성이 된다는 것이죠. 아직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또한 저희가 매일 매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그 중요한 이유 중에 이제 하나라는 것이에요. 죄를 발견하고 의의 길로 이렇게 다시 돌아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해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 삶에 또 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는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그냥 도덕 윤리를 잘 지키는 그런 자가 선인이다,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뭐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이렇게 명칭까지 주, 주, 주죠. 이 하지만 하나님 앞에 의인은 그보다 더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단지 행위적으로 이 도덕 윤리에 밝을 뿐만 아니라 이 영적으로도 이 거룩과 의로움으로 입혀진 그런 사람이 하나님 앞에 정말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즉 뭐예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의로워야 하는 것이죠. 이 때문에 오직 믿음, 이 믿음이 필요한 것이에요. 오직 믿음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또 믿음을 통해 나타나는 이 사랑과 또 소망이 있는 자만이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하나님 앞에 오롯이 이 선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믿음은 늘 어때요? 이 죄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것이에요. 늘 주님 앞에 정결한 백성으로 서고 싶어하는 그런 갈망이 그 믿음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그 믿음을 입은 자는 이 죄로부터 돌아서기를 원하는 그런 갈망과 그런 모습이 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무리 작은 죄라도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어떠할까? 또 죄인을 위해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대해서도 저희가 다시 이렇게 상기해 보게 되기 때문에 늘 회개의 자리를 이렇게 지키고 또 회개 자리로 이렇게 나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믿음의 역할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회개로 인도해 주신 것이 또 뭐예요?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 임하시는 그 성령님의 감화 감동과 또 어, 다시금 주님의 앞으로 이렇게 인도해 주는 그 말씀이 있기에 저희가 진솔한 마음을 갖게 되고 정말 겸손히 이 주님 앞에 이렇게 회개로 이제 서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죄를 드러내고 찌르는 그 말씀, 그 말씀의 역사가 이 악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이 성도들에게는 반드시 필요한 이 삶의 중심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그 말씀과 정말 의로운 말씀, 찌르는 말씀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 오늘 말씀이 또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마지막으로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에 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무리가 함께 꾀하고 왕의 명령을 따라 그를 여호와의 전뜰 안에서 돌로 쳐 죽였더라. 요아스 왕이 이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가 죽을 때에 이르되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니라 말씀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돌이킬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아스, 요아스 왕은 이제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 그것도 이 자신을 키워준 여호야다 제사장의 아들 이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는 그런 큰 악을 이제 행하게 된 것이에요. 이 하나님 앞에서 공개적인 반역이었고 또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 배은망덕을 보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스가랴가 뭐라고 이제 외쳤어요? 여호야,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또 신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면서 이제 어, 그의, 그의 마지막 그 모습을 이제 보여준 것이죠. 이 하나님께서는 부당한 피사를 보시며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반드시 의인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또 악을 심판하신다는 그 선언을 남기고 어, 스가랴는 그 목, 이제 숨을 거둔 것입니다. 즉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공의로, 반드시 공의로 이 땅 가운데에 임해 주신다는 것이죠. 이 오늘날 저희에게도 여러 억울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바른 말을 했는데 이 돌아오는 것이 이 비난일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럴 때에, 그럴 때에 저희가 취해야 하는 반응이 어떤 뭐, 뭐 어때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같이 화를 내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 공의를 맡기는 그 신앙으로 저희가 이 세상에 맞서야 한다는 것이죠. 내 손으로 보복을 이루는 게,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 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저희가 확신하며 정말 저희가 모든 문제를 이렇게 하나님께로 먼저 가져가고 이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그런 어, 강건한 그런 신앙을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갚아주시죠. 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스가랴의 피까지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정말 그때 이제 바리새인들과 같이 악을 행하고도 끝까지 자기에 의해 취해 있는 그 세대들, 그들이 반드시 이 하나님의 그 심판대에 오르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저희가 확신하며 또 신뢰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성도님들, 저희가 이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이렇게 거하기로 결단했을 그 순간부터 그때 이미 저희의 인생이 누구의 소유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로 이렇게 그 소유권이 이적이 된 것입니다. 이 저희의 억울함과 이 고뇌 또한 이제는 저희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또 누구의 문제예요? 이 하나님의 문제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저희의 손에서 해결할 문제들이 이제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뢰고 또 주님, 주님의 그 일하시는 그 손길을 저희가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그 죄인들과 같은 수준, 이 같은 죄인이 되지 않도록 저희는 저희의 신앙을 지키고 저희의 정결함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길을 반드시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뭐예요? 저희의 잃은 것보다 더욱더 많은 것, 더욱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그 은혜로 함께 주신다는 것이에요. 성도님들, 늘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권능의 하나님이세요. 어떤 낮은 자리, 어떤 어, 잃은 것이 많은 그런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실 수 있고 회복하실 수 있는 그런 권능을 지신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저희가 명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땅의 삶보다 더 큰 생명과 축복을 준비해 놓고 계시는 그런 영광의 하나님의 사실을 또한 명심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땅의 그 어떤 고난보다도 이 천국의 영광과 이 비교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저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크시고 놀라우신 하늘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사실을 저희가 늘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께서도 정말 어, 오늘날 저희에게도 정말 영생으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임마누엘의 은총으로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 그 사실을 확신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그 확신을 가지고 정말 세상을 대하며 넉넉히 이기는 그런 승리의 또 축복을 이렇게 누리시는, 또 은혜의, 어, 은혜를 누리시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